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던프로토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자료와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좀 내용 보기 전에 차트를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상 보시면 얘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바닥을 완전히 못 잡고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어쨌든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내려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 지금 시장 상황까지 좋지 못하기 때문에 얘를 지금 막 풀베팅 하시거나 몰빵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건 안 되지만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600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 나눠 담는 영역은 나왔기 때문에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략적으로 1000원 구간에 하얀 색깔 선으로 표시된 상단 기준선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upside 열어두시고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단기 트레이딩으로 접근하자. 800원 돌파 안착 나오면 1000원까지는 금방 가니까 반드시 대응 전략 확인하시고, 지금은 단기 단타로만 대응하는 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도 반드시 잡아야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뿐만 아니에요. 먹을 거 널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숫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같은 날 확인해서 타점 잡히는 시간에 이런 식으로 어떤 코인 매수해야 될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이렇게 설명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이유까지 설명을 다 드립니다. 그리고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 된다 라고 설명을 다 드리고, 여러분들이 하실 건 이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수되면 매도가에 그냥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500만원 이상 매수하셨으면 대략적으로 한 160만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죠. 제가 이날 정확하게 추천드렸고 정확하게 큰 상승 나오면서 여러분들 수익 다 챙겨 가셨습니다. 지금 단기로 수익 보기 정말 쉬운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습니다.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거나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수익을 챙겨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꼭 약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 하얀 색깔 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1,000원 구간을 완전히 돌파 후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완전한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에요. 근데 지금 아직 그런 시그널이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단기 트레이딩으로만 접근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얘는 기준선을 돌파 후 안착하는 그림이 나오면 이렇게 돌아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의 시작점이 1,000원이므로 일단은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을 하시고 1,000원 구간에서 어떻게 변동성을 보이는지 그걸 체크하자. 그리고 이런 게 너무 어렵고 복잡하시면 그냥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보내주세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에요. 지금 먹을 거 널렸기 때문에 타점 나오는 순서대로 여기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저희가 하루 평균 약 20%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100만원 투자하면 20만원, 19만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고 용돈벌이 매일매일 하면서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100%, 200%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크죠. 거기에 뭐 던프로토콜 같은 거 단기로 먹을 거, 그리고 지금 시장 형성해 놓은 단기 단타장까지 활용하시면 지금 분명한 건 단기로 수익 보기 굉장히 쉬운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기회 시장이고 이게 지금 기회라는 걸 모르는 것 자체가 손해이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13일, 14일에 각각 큰 일정들이 하나씩 있죠. 13일에는 CPI 발표 있고 14일에는 FOMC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 방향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매우 큰 일정이 연일 있기 때문에 시장도 영향을 받을 것이고 그 영향에 따라서 이 모든 코인들이 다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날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날 특집으로 진행할 거예요. 타점 나오는 코인들 쓸어 담을 예정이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던프로토콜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